스트로베리 드림. 일 화 레인. 머리 위로 하염없이 비가 내렸다. 길을 잃은 아이처럼 멈춰선 얼굴은 멍한 시선만 던지고 있었다. 한 차례 퍼부어진 폭우가 울퉁불퉁한 길 위에 작은 웅덩이들을 만들어 두었다. 그 고인 물 위로 다시 비가 내렸다. 수면에 빗방울이 내릴 때마다 둥근 흔적이 부드럽게 퍼져나갔다가 사라졌다. 빗방울이 만든 떨림 위로 다시 빗방울이 내려 파동을 이어갔다. 한참 동안 비 오는 거리에 서 있었던 탓에 남자의 머리칼은 축축하게 젖어 있었다. 비에 젖은 머리칼을 타고 빗방울이 동글동글하게 맺혔다가 아래로 뚝뚝 떨어져 내렸다. 남자의 발 주위에 맺힌 웅덩이로 작은 흔적이 흩어졌다. 비가 내리는 풍경 속에서 멈춰있던 그가 움직였다. 바지 주머니에서 꺼낸 전화기는 배터리가 오 퍼센트도 남아있지 않았다. 배터리 부족으로 어둡게 켜진 화면 위로 우울한 말들이 떠올랐다. 미안하다. 당장 보는 건 어려울 것 같다. 조만간 내려갈게. 남자는 형이라고 저장된 이름이 보내온 문자를 물끄러미 바라봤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꼬박 이 년 만이었다. 그때도 지금처럼 비가 내렸다. 그날 아버지는 비를 뚫고 실성한 사람처럼 장례식장으로 들이닥쳤다. 가족을 이루고 있을 때 여섯 번의 사업 실패. 가족이 뿔뿔이 흩어진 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업 실패. 흔한 사업병을 가진 사람이었다. 당신의 명의로, 부인의 명의로, 자식들의 명의로, 일가 친척의 명의로. 수가지 방법으로 빚을 지게 하는 재주를 지닌 사람. 그도 한때는 능력 있는 사업가라는 말을 들었다. 공교롭게도 아버지가 사업가로 가장 빛나던 시기는 자신이 가장 빛나던 때이기도 했다. 전부 지나가버린 시간이었다. 으. 빗속에 오랫동안 방치돼 있던 무릎이 고통을 호소했다. 뜨거운 칼로 내리찍히는 듯한 화탓한 아픔이 얼얼하게 올랐다. 한때 자신을 가장 빛나게 해주던 무릎은 네 번의 수술로 완전히 망가져버렸다. 아니, 망가졌기에 네 번이나 수술을 해야 했다. 빛나던 유망주는 잦은 부상으로 그저 그런 선수가 되었고 기량이 하락한 채로 부상이 재차 이어졌다. 그때 아버지의 사업이 나빠져 가세가 급격히 기울었다.
가장의 역할을 하고자 어떻게든 몸을 추슬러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해보려 했지만 현실은 뜻대로 되지 않았다. 사업이 망하고 일가 친척에게까지 돈 문제로 쫓기는 아버지를 대신해 어머니가 가장이 되었다. 남자가 축구를 더 잘해보겠다고 욕심을 부려 짧아진 학력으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다. 어머니는 식당에 자신은 공장에 나갔다. 두 사람이 새벽부터 나가 자정이 가까울 때까지 일해도 쓰러질 것 같은 방에서 겨우 끼니를 때우는 정도였다. 빚 독촉을 받을 때는 죄인처럼 사죄했고 때때로 내가 만든 빚이 아니라 악다구니를 썼다. 대부분 시달림을 피해 도망쳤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채권자들은 찾아왔다. 어머니는 눈을 감는 순간까지 일을 하고 있었다. 길을 다급히 건너다 신호를 안 본 채 우회전하던 차량에 치여 그대로 세상을 떠났다. 차에 치인 충격으로 횡단보도에서 벗어났기에 사고 운전자는 무단횡단이라고 주장했다. 지난한 공방 끝에 합의금을 받는 것으로 일단락했다. 합의금은 전부 빚을 탕감하는 데에 들어갔다. 사 년이나 소식이 없다가 어머니의 장례식에 나타난 아버지는 초라하고 힘없는 모습이었다. 하염없이 내리는 비처럼 소리 없이 울던 아버지는 다음날부터 마치 다른 사람처럼 소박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되었다. 일 년은 불신했고 나머지 일 년은 긴가민가하며 의지하지 않으려 애썼다. 막노동 일용직 노동자에서 신미한 재주로 몇 달 만에 기술을 배워 성실한 기술공으로 일하던 아버지는 어머니와 마찬가지로 눈을 감을 때까지 일하고 있었다. 일하던 중 갑자기 쓰러져 구급차에 실려갔을 땐 이미 췌장암 말기였다. 손쓸 겨를도 없다는 의사의 냉정한 말에 울지도 화를 내지도 못했다. 아버지를 모시고 좋아하는 곳에 함께 가 좋은 시간을 보내란 충고를 따를 틈도 없었다. 함께 외출하자는 약속을 굳게 한 다음날 새벽, 아버지는 숨을 쉬지 않았다. 그대로 다시 깨어나지 않았다. 장례식장은 아수라장이었다. 졸업 일 년을 남기고 학비는커녕 밥 먹을 돈도 없어 휴학 후 알바를 여섯 개나 한 형은 다행히 겨우겨우 졸업해 직장인이 되었다. 직장 동료와 결혼한 형과는 그 후 급격히 소원해졌다. 그 편이 형에게 낫기에 그냥 두었다. 고생을 강요할 수 없었다. 축구를 하는 동안 과분한 지원을 받은 자신과 입장이 달랐다. 자신에겐 이 힘겨움을 함께 해야 할 책임이 있었고 형은 아니었다. 원망보단 미안함이 컸다. 아버지의 소식을 들은 형은 홀로 나타났다. 현실적인 대화가 짧게 오고 갔다. 아이러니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지자 지난 십 년간 숨을 조여왔던 현실의 지독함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었다. 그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됐다.
집도 갈 곳도 무엇도 없었다. 기다려주는 사람 하나 없었다. 빗속에 멈춰있던 남자가 움직이려 할 때 손안의 전화기가 조용히 진동했다. 새 문자였다. 내가 내려가기보다 네가 올라오는 건 어때? 당분간 같이 살자. 출발할 때 연락 줘. 우울한 속삭임들 사이에 떠오른 새로운 말에 고요하던 얼굴이 구겨졌다. 비에 젖은 입술이 느릿느릿 열렸다. 형수한테 허락은 받은 거야? 바보야. 그러다 이혼당해. 진짜 바보. 무엇을 새로 시작하기에는 적지 않은 나이. 중졸. 특별한 재주는 없다. 유일하게 가졌던 능력은 잠시 반짝이다 사라진 지 오래다. 무능함에 덩어리 같은 객식구를 좋아할 사람이 있을 리 없다. 감정 없는 글자로 이루어져 있음에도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보이는 문자에 숨이 막혀오는 듯했다. 비에 섞여 씻겨가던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격렬해졌다. 얼굴을 적시는 눈물을 감추어주려는 것처럼 쏟아지는 비도 거세졌다. 서서히 거세진 비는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되었다. 세상이 온통 비로 가득했다. 물안개가 자욱하게 피어올랐다. 길을 잃은 채 칼로 찍히는 것처럼 화타탄 통증이 느껴지는 무릎으로 빗속을 거닐었다. 잃어버린 길을 찾기란 어려웠다. 아픈 무릎으로 절뚝이며 걸을 때마다 순간순간 앞이 캄캄해졌다. 한 걸음 앞도 보이지 않는 빗길을 걷기 쉽지 않았지만 차라리 이대로 영원히 비가 멈추지 않아 걷다가 모든 것이 끝나기를 바랐다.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것처럼 비가 쏟아졌다. 거센 비에 온몸이 다 얼얼했다. 곧 감각이 얼어붙었다. 조금씩 무뎌지던 걸음은 어느새 멈추었다. 가물거리는 시야 가득 앞으로 고꾸라지는 것 같은 왜곡된 풍경이 보였다. 얼굴로 둔탁한 통증이 와 닿았다. 이상하게도 아프지 않았다. 아마 얼굴이 얼어붙어 신경이 둔해진 탓인 것 같았다. 앞이 보이지 않도록 내리는 폭력적인 비는 멈추지 않았다. 이대로 비를 맞다 죽는 편이 모두에게, 특히 자신에게 좋지 않을까 싶었다. 힘이 하나도 없었다. 의지도 의욕도 없었다. 그대로 눈이 감겼다. 감긴 눈 위로 비가 거침없이 쏟아져 내렸다. 그 비는 영원할 것처럼 끝도 없이 이어졌다. 차가운 빗소리만 귓가에 가득했다.